투수들은 좀 오래 가지고 있는 반면에 어, 외국인 투수들은 간결하죠.
그렇군요. 스윙 상대를 하니까 네, 좀 유형을 좀 빨리 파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잘 해주면 뭐 기용을 안 할 수가 없죠. 풀카운트 스윙 삼진 아웃이군요. 투 앤 투입니다. 몸쪽 선체로 삼진. 거의 뭐 몰려있는, 네, 크게 벗어나지 않는 스윙 삼진 아웃입니다.
네.
삼
칠 번, 팔 번, 구 번이 그만큼 어, 출루를 많이 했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군요. 몸쪽으로 떨어진 히어로즈가 박병호의 홈런을 통해, 자, 이번엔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투볼로 시작했지만은 파울 두 개로서 투볼 투 스트라이크. 견제 타이밍도 괜찮고
스윙 타임을 뺏었어요.
타구를 한다는 점이거든요.
그럼요.
네, 아직까지 홈런은 없고.
바깥쪽 삼진. 일 타점의 이호준. 올 시즌 홈런 부분 육 위, 타점 부분 삼 위. 몸쪽 돌았어요.
돌아갔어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삼진. 였고 체인지업 풀카운트. 스윙 삼진.
자, 배팅이 정말
올라왔었고요. 일 이닝을 책임졌습니다. 스윙 삼진. 타임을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했거든요.
군복무를 마치고 나서 완전히 달라졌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따라 나갔습니다. 그러나 이번 타석 삼진. 이제 투구수 일흔 개째를 기록하는 마틴이고요.
야.
삼진으로 정수빈을 잡아내.
그러면서 올 시즌 기아에서 마흔세 개 안타, 그중에 일곱 개는 내야 안타. 자, 바깥쪽 삼진. 아, 바깥쪽 빠른 볼 비교가 안 되네요.
무등 경기장이죠.
아, 무등 경기장. 예. 바깥쪽 삼진입니다. 빠른 볼.
이 회 정도는 힘있게 던져줄 투수가 있거든요.
그럼요. 스윙 삼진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유인구를
글쎄, 유인구 변화구 하나 일단 던지고 가겠죠?
스윙.
그렇죠, 네.
유인구의 헛수 때문에 역시 바깥쪽으로 갑니다.
이제는
이번도 역시 똑같은 구질. 결국에는 볼베베스 이루와 일루 변화구 삼진.
자, 이게 적극적이지 못한 거예요. 공 하나가 승부의 향방이 달라져요.
예, 두 번 타자 스윙 삼진 용덕한.
하는데 저기서 좀 올라와 줬으면 더 좋은 어, 볼끝을 형성할 수 있다고 봅니다.
바깥쪽 스윙 삼진 모습으로 삼성의 팬들이 환호할지. 선체로 삼진!
바로 들어옵니다. 송광민을 잡 투앤투 스윙 삼진.
타격하는 거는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이종범 선수가
네.
는 끝까지 안 보이는 투수들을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 부분에 이제 마틴 선수도 포함이 됩니다. 또 군대 문제가 해결된다면 또 이 선수가 얼마만큼 발전할지 그것도 보는 것도 재미가 있겠죠.
불리한 카운트에 오재원. 삼 구 떨어지는 공 뺏은 다시
그 더더욱이나 투스트라이크 이후에는 좀 더 제구 신경을 써야 되죠.
예, 스윙 삼진.
공격할 시기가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풀 카운트에서 삼진.
예.
체인지업이 빛을 발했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바깥쪽 바라보며 삼진. 떨어지는 볼에 스윙 방망이 돌아가고 있는 삼 회 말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공격입니다. 몸쪽 낮게 스트라이크.
비싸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따라가기가 쉽진 않아요.
변화구의 스윙.
항상 일정하게 자리를 잡고 있고 거기서 움직임이 가져져요.
어. 예. 다시
주자 두 명이 나갔고 자신에게 홈런을 쳤던 타자들이 나옵니다. 들어왔습니다. 박병호 삼진. 풀카운트에서 몸쪽 이번에는 들어왔습니다.
자, 지금 이걸 얼만큼 찾느냐, 참느냐의 싸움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Two and two. 바깥쪽 스윙.
자, 이번에도 슬라이더.
스윙. 변화구의 삼진. 케이와이의 경기에서는 시리즈에서 십이 타수 삼 타를 때렸었던 정훈. 스윙. 아쉽게도 변화구 투볼 투 스트라이크. 몸쪽 삼진. 원아웃.
오늘만큼은 정말 이 마틴의 안쪽 바깥쪽으로 형성되는 이 제구가 기가 막힙니다.
스윙 삼진.
케이스만 가지고 뒤쫓기에는 실패한 케이스가 너무 많다는 거죠.
그렇죠. 예.
바깥쪽 들어왔어요. 삼 구 삼진.
투수들은 연투 능력도 가능해야 되고요.
예.
몸도 빨리 풀려야 되고 선발 투수하고는 좀 다릅니다.
바깥쪽 들어왔어요. 이 사 주자 두 명.
낮은 것보다는 높, 높은 것을 좀 노리고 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스윙 삼진. 가 이 구째 파울 타구가 됐고요. 지금 마틴 선수의 승부구들만 저희가 붙여봤거든요.
자,
몸쪽 들어왔어요. 삼진 아웃. 그렇죠.
해줬죠.
사실 외국인 타자의 가세가 가장 아쉬울 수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 조용훈 선수거든요.
그렇습니다. 예.
낮은 공에 뱃. 나...
오히려 변화구는 어, 삼루간 이쪽으로 갈 가능성이 많은데 직구 계통 어, 정말 묶이니까 지금 삼성 어, 저 엔씨가 공격을 제대로 못 펴고 있어요.
예. 몸쪽 들어왔어. 그러게요. 바깥쪽 들어왔어요. 네. 다시 바깥쪽 요구 떨어지는 공 스윙 삼.
나지완 사 번 타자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스윙 삼진 나지완. 부진 빠져있다 보니까 아마 최희섭 선수를 떠올리시는 분들은 어? 어떻게 됐나?
몸쪽의 싱커성, 투심 이런 계통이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예, 스윙 삼진입니다. 알겠지만 준비를 하다가 스윙 삼진! 연속 타격 자세를 변화시켜서 대응한다고 김재현 해설위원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삼 구 삼진!
지금.
예. 풀카운트.
낮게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결국
Two and two의 카운트. 스트라이크입니다.
이럴 때 가급적이면 승부를 적극적으로 그런 부분이
스윙 삼진. 스윙
더 많이 롯데는 달아나야 됩니다.
칠 구 삼진.
바깥쪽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오 구 바깥쪽 유인구에 따라 나갑니다. 오 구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십이 년이었습니다. 스윙.
전부 다 밀리고 있어요.
스윙. 결국은 두 타자 삼진, 한 타자는 끊어야 되는 양팀 분위기. 전진 수비의 삼성. 변화구 루킹 삼진.
시전은 이 승을 거두고 있는 마틴 선수입니다. 피홈런 한 개 있는데 테임즈에게 허용했습니다. 오늘 양팀의 선발
본인들의 어떤 생각이 맞아 떨어지는 거하고 이건 아닌데 갸우뚱하면서 던지는 거하고 차이점이 크다.
투아웃 주자 없는 상황. 삼 구 헛스윙. One and two. 스윙 삼진.
잡아서 그런지 <laughs> 조금 좀 고민이 많은 듯한 그런 표정입니다.
항상 음, 긴장감을 가지고 어, 홍성흔, 홍성흔 선수는 왜 그걸 안 되지? 이랬더니 저는 보면서 <laughs> 긴장을 많이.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뜨리고요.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헛스윙 삼진. 잔루는 삼 루인데요. 삼 구 삼진.
네.
헛스윙.
네, 이게
바깥쪽 루킹 삼진.
네, 그게 통하는 거예요.
네. 헛스윙 삼진입니다. 삼진 다섯.